정확히 일 년 전 한화가 폴란드의 방산회사 에이치에스더블유와 함께 차세대 자주포를 개발한다는 루머가 퍼졌습니다. 그러나 소문은 금방 가라앉고 말았는데요. 루머의 출처가 폴란드 군사 전문가의 팟캐스트로 불분명한 소스였단 점과 함께 이미 케이 나인으로 세계 시장을 독점하다시피 한 한화가 인지도 떨어지는 폴란드 방산회사와 합작한다는 것이 말이 안 돼 보였기 때문입니다. 특히 한화와 에이치에스더블유가 확답을 피하고 내용을 부인했기에 해당 소문은 사라지고 말았는데요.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날 십이월 삼십일일 폴란드 국방부 산하 군수청이 에이치에스더블유와 차세대 자주포 계약을 맺으며 다시 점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크랩 투 또는 크랩 쓰리로 불리는 폴란드 차세대 자주포의 실체와 케이 나인의 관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영국의 군사정보 포탈 제인스닷컴은 폴란드 국방부 산하 군수청이 폴란드의 방산기업 피지지, 에이치에스더블유, 로소마 컨소시엄에 차세대 자주포 개발을 맡긴다고 보도했습니다. 피지지는 폴란드 내 열여섯 개의 자회사를 포함 사십오 개의 회사를 포함한 초거대 방산기업으로 에이치에스더블유 역시 이천십이 년 피지지의 자회사로 편입된 바 있습니다. 계약의 핵심은 에이치에스더블유가 이천이십칠 년과 이천이십구 년 사이 구십육 대의 크랩 자주포를 납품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물량 중 일부가 완전 자동장전 버전의 차세대 크랩 자주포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에서 생산되다 이천이십육 년 폴란드 생산으로 전환될 케이 나인 피엘의 존재와 무관하지 않은데요. 에이치에스더블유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계약을 체결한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의 협약에 따라 이루어진다고 밝혔습니다. 크랩 자주포는 폴란드의 국방산업 역사에서 중요한 상징으로 자리 잡은 무기체계로 초기 개발은 폴란드의 방위산업체 에이치에스더블유와 유럽 각국의 기술 협력을 통해 완성되었습니다. 크랩 자주포는 나토 기준에 부합하는 백오십오 밀리미터 오십이 구경 포신을 장착하고 체코 타트라 트럭 기반 셰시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완성된 초기 버전은 기계적 결함과 낮은 신뢰도로 인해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며 한동안 폴란드군의 발목을 잡았는데요. 이후 크랩 자주포는 대한민국의 케이 나인 자주포 셰시를 기반으로 설계가 대폭 변경되면서 폴란드군의 주력 무기로 탈바꿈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 에이치에스더블유는 K 나인 셰시를 구매하여 크랩 자주포를 새롭게 제작하는 대규모 프로젝트에 착수했으며 이는 성능과 신뢰성 측면에서 놀라운 성과를 거두게 됩니다. 이러한 성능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그대로 증명됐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오월 말 폴란드 정부는 우크라이나 군대에 열여덟 대의 크랩을 기부한 이래 작년 하반기 기준 우크라이나 전쟁에 총 백팔 문의 크랩 자주포를 파견했습니다. 크랩 자주포 대대는 우크라이나군의 세베로도네츠크 인근 전투와 우크라이나 동부반격 작전에서 혁혁한 공을 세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크랩의 정밀 탄약을 장착하여 오십 킬로미터 이상의 거리에서 러시아군을 정확히 타격한 것이 밝혀지면서 이 소식에 고무된 우크라이나 정부가 별도의 크랩 자주포 구매 계획을 밝히며 한국 정부의 승인을 얻기도 했습니다. 한화디펜스는 K 나인 세시 기술을 폴란드에 제공했을 뿐 아니라 성능 개선과 현지화 작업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했는데요. 이를 통해 크랩 자주포는 폴란드의 기후와 지형에 최적화된 시스템으로 진화할 수 있었습니다. 폴란드는 한화디펜스와의 협력을 통해 생산비용 절감 및 생산 공정을 최적화해 폴란드의 국방비 지출 부담을 줄이고 더 많은 양의 자주포를 신속히 배치할 수 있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특히 케이 나인은 폴란드를 비롯해 노르웨이, 핀란드, 에스토니아, 호주, 이집트, 인도 등 이미 전 세계 여덟 개국 이상에 수출된 검증된 무기로 오십 킬로미터의 사거리와 분당 최대 여덟 발의 고속 사격 능력, 그리고 첫 십오 초의 세 발 발사라는 버스트 사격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더구나 독자 개발한 천마력 심장에 hydro pneumatic 서스펜션까지 탑재하고 있는데요. 크랩 자주포는 이러한 케이 나인의 안정성을 기반으로 신뢰를 확보했다는 점에서 폴란드가 자주포 운영에 있어 국제적 경쟁력을 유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크랩 자주포는 세시를 공급하는 한화 이외에도 비에이이 시스템즈 등 다양한 해외 기업이 참여하고 있어 높은 생산 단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계약한 크랩 자주포의 도입 단가는 한 문당 약 백구십억 원가량으로 수입 완제품인 케이 나인 자주포보다도 비싼데요. 여기엔 본체 생산비 외에 기술 이전, 맞춤형 개조, 유지보수, 부품 공급, 훈련 지원 등 추가적인 비용이 포함되었기 때문입니다. 폴란드는 이러한 전략적 계약을 통해 자국 방위 산업과 군사 현대화를 동시에 추진하는 것인데요. 물론 폴란드가 처음부터 케이 나인으로 자주포 전력을 일원화했다면 막대한 예산을 절약하면서 도입 절차까지 빠르게 마칠 수 있었겠지만 크랩 자주포가 자국 내 방산 회사가 생산한다는 점과 당시 케이 나인이 폴란드의 신뢰를 얻지 못한 존재였다는 점이 크게 작용했습니다. 과거 폴란드가 케이 나인 자주포를 도입할 당시만 하더라도 폴란드의 작전 환경에 적합한지 확신하지 못했는데요. 과거 노르웨이군의 실전 테스트가 폴란드군의 케이 나인에 대한 신뢰도를 높이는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노르웨이군의 극한 실험에서 시동이 걸리지 않았던 펜자흐비츠 이천에 비해 케이 나인은 혹한기 성능을 검증받았을 뿐만 아니라 지속적이고 장기적인 성능 향상, 업그레이드 로드맵을 통해 신뢰성까지 얻고 있습니다. 여기에 폴란드군이 케이 나인 기동성에 주목한 것은 폴란드의 지형적 특성과 관련이 있는데요. 폴란드는 드넓은 북유럽 평원 일부로 국토 대부분이 평지로 이루어져 있지만 비스와강을 비롯해 곳곳의 강과 하천, 늪지가 퍼져 있습니다. 또한 폴란드는 우크라이나가 없다면 폴란드는 영토의 절반에 가까운 무려 구백 킬로미터 이상의 국경선을 러시아, 벨라루스와 대치해야 합니다. 때문에 폴란드는 이런 상황을 방지하고자 가능한 강력하고 압도적인 무장을 갖추고 싶어 했는데요. 이에 폴란드는 케이 나인 자주포의 몸체만 들여와 개발 비용과 시간을 줄이고 비에이이 시스템즈의 포탑과 자국 기술을 통합해 방위산업 독립성과 경제 효과를 강화하는 전략을 추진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폴란드 국방부는 에이치에스더블유와 차세대 크랩 자주포 개발 계약을 체결했다고 전격 발표했습니다. 이 새로운 버전은 기존 케이 나인 셋이 기반 크랩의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성능과 설계 모두에서 대한민국의 기술력이 강하게 반영된 무기체계입니다. 당연히 크랩과 케이 나인 자주포는 전혀 다른 무기체계인데요. 폴란드 군부가 검증된 케이 나인 외에도 크랩 자주포를 추가 운용하는 것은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하기 위한 안전장치, 투트랙 전략이기도 합니다. 더구나 이번 크랩 자주포 계약은 폴란드 내 Made in Poland라는 애국심을 강조하면서도 한국의 한화디펜스가 설계에 깊이 관여했다는 점에서 사실상 Design by 한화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폴란드의 차세대 자주포는 명목상 폴란드산으로 분류되지만 사실상 한화디펜스가 설계의 중심에 있다는 점에서 한국의 기술력이 세계적 표준으로 인정받고 있음을 자랑스럽게 여길만 합니다. 이는 단순히 케이 나인의 세시를 사용하는 것을 넘어 한화디펜스의 최신 기술과 설계 철학이 차세대 크랩 자주포에 반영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시제 차량의 등장으로 입소문을 타기 시작한 케이 나인은 곧바로 세계 최고 수준의 성능을 자랑했습니다. 미군 주력 자주포인 엠 백구 에이 식스 팔라딘이나 영국제 에이에스 구십의 최대 사거리가 삼십 킬로미터대인 반면 케이 나인은 기본 사거리가 사십 킬로미터, 특수탄을 이용하면 오십이 킬로미터까지 늘어났습니다. 여기에 전술했듯 사격 준비 시간도 짧았는데요. 자주포는 포사격을 위해선 사격 지점으로 포신을 돌리는 방열을 거쳐야 하는데 기존 자주포는 인력을 이용해 포신의 위치를 돌리지만 한화는 케이 나인의 전자식 사격 및 사격 통제 장치와 자동장전 장치를 탑재해 이 과정을 전부 자동화해버렸습니다. 압도적인 성능과 가격이란 메리트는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케이 나인 자주포 신화를 만들었고 현재 해외에서 운용 중인 물량만 육백 문 이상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엔 케이 나인 자주포 천백여 문이 배치되어 있는데 이는 미군이 운용하는 엠 백구 에이 식스 팔라딘보다도 많은 숫자로 대한민국을 지상군 최강전력이라 부르는 이유 중 하나인데요. 이번에 발표된 차세대 크랩 자주포 역시 케이 나인에 기반한 모델로 다음과 같은 주요 업그레이드 사항을 가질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케이 나인 기술을 활용한 자동화 사격 통제 시스템이 포함되었으며 포탄의 사거리는 기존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에 새로운 장갑 설계와 더불어 한화 디펜스의 최신 포탑 기술을 채택해 사격 속도와 안정성이 크게 향상되며 폴란드의 요구를 반영한 추가 방어 시스템이 통합될 것입니다. 폴란드의 차세대 크랩 자주포 계약은 단순히 무기거래 이상의 의미를 지니는데요. 이는 한국의 방위산업이 세계적인 수준으로 성장했음을 보여주는 사례이며 한국 방위산업의 영향력이 유럽 전역으로 확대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는 대한민국의 방위산업이 단순한 수출국에서 무기체계 설계 강국으로 도약하고 있음을 의미하는데요. 이처럼 한국과 폴란드의 협력은 동유럽에서 러시아의 군사적 위협에 대응하는 강력한 무기체계로 자리 잡고 있으며 이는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국제적 영향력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세계 최고의 포병 전력을 보유한 대한민국이 이제 유럽 방산시장까지 점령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인도 생산 케이 나인 영상입니다. 인도가 케이 나인 자주포 도입을 서두르는 가장 직접적인 이유는 중국과의 국경 분쟁입니다. 인도와 중국은 라다크 지역과 아루나찰 프라데시에서 지속해서 대립 중인데 이천이십 년 갈완 계곡 충돌 이후 양국 간 긴장은 극도로 고조되었습니다. 특히 라다크 지역은 오천 미터 이상의 고지대로 극한의 기후와 산악 지형 때문에 일반 포병 장비의 운용이 어려운데요. 그러나 케이 나인은 우수한 성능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몇 년 전의 사례도 그랬듯 다시 한번 이 지역에서 현 환경에서의 테스트를 모두 통과해 인도군에게 고지전의 승리를 가져다줄 유일한 자주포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몇 년 전의 사례도 그랬듯 다시 한번 이 지역에서 중국과의 케이 나인의 고속 기동성과 강력한 화력은 전쟁의 판도를 바꿀 결정적 요소가 될 것입니다. 또한 나렌드라 모디 총리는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공고히 하기 위해 케이 나인을 이용하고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모디 총리는 강력한 국방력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방산산업 육성을 통해 Make in India 캠페인을 추진하고 있으며 케이 나인 도입은 이 캠페인의 성공 사례로 꼽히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제 인도 국민에게조차 케이 나인이 단순히 외산 무기로 인식되는 것이 아니라 인도산 무기처럼 취급받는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케이 나인은 인도의 방산기업인 라르센 앤 투브로가 현지 생산을 맡고 있는데요. 그동안 인도는 내외신으로부터 외국 기업의 무덤이라 불릴 만큼 실적이 좋지 않았습니다. 기껏 방산기업을 유치해봐야 정부와 지방정부 기관 등이 개입해 개발 지연, 인도 지연, 전력화 지연 등 과정마다 고난이 이어졌는데요. 그런데 난데없이 대한민국제 무기가 들어오고부터는 성능부터 납기까지 모든 문제가 한 번에 해결된 것입니다. 인도 여론이 가장 놀라워했던 점은 인도 생산분이 제때 납기되었다는 것인데요. 인도에서 생산된 첫 케이 나인은 이천십팔 년 오월 심지어 예상 일정보다 몇 달 앞서 인도군에 인계되었습니다. 인도산 케이 나인의 제식명은 케이 나인 바즈라티로, 바즈라는 천둥이라는 의미의 힌디어로 금강저라는 뜻도 있는데요. 이름처럼 언론 반응은 물론 인도군의 반응도 호평 일색이었습니다. 라이선스 생산의 대가는 미화 칠억 오천만 달러의 백문, 대당 칠백오십만 달러, 한화 약 칠십오억 원인데요. 이렇게 한국에서 생산된 가격보다 높게 받고 있지만 면허 비용과 기술 이전료 등이 포함되어 인도로서도 남는 장사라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더구나 모디 정부는 국민들에게 우리가 직접 만든 무기로 국방력을 강화한다는 자주국방 이미지를 심어줄 수 있어 다가오는 총선에서도 모디 정부의 강력한 정치적 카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인도의 케이 나인은 모두 기본형 모델이기에 장기적으로 업그레이드 수요가 발생할 것이기에 대한민국으로서도 손해볼 수 없는 장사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천십칠 년 삼월 인도 정부가 백문 수입을 승인했을 당시만 해도 도입 가격은 육억 사천육백만 달러, 한화 약 칠천이백억 원 수준이었는데요. 돌연 인도 정부는 이천십팔 년 사월 페이스북을 통해 케이 나인 바즈라티의 생산 라인을 공개했습니다. 이렇게 인도 정부가 수입에서 현지 생산으로 방향을 튼 이유는 케이 나인의 성능이 생각보다 너무 뛰어나고 인도엔 이런 좋은 자주포가 너무 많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당시 보도에 의하면 인도 육군이 즉시 필요한 케이 나인의 숫자는 세계 전방 사단과 세계 타격군단에 보급될 이백오십이 문이며 인도 육군의 규모에 비하면 백 문은 간에 기별도 안 가는 수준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가령 인도군이 운용하는 육군 장비 중 전차는 삼천사백사십삼 대, 장갑차 삼천백 대에 달하는데 이들 대부분은 구소련 시절 도입한 무기로 질과 양에서 현대전을 준비 중인 군이라 볼 수 없을 정도입니다. 인도 육군이 보유한 지상전 전력의 대부분은 그야말로 치장물자에 가까운 노후화된 장비가 대부분이란 것인데요. 가령 인도군은 최근 노후화된 티 칠십이 전차를 대체하기 위해 한화 이십삼조 원의 예산을 투입 천칠백칠십 대의 전투 차량을 인도 육군과 해안경비대에 배치하겠다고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육군의 비중과 규모가 큰 만큼 새로 도입해야 할 장비의 숫자 역시 엄청난 수준으로 장기적으로 봤을 때 탱크와 자주포 등 대략 팔천 대 이상의 장갑차가 필요한 인도로서는 수입이 아닌 라이선스 생산을 통한 기술 축적이라는 방법을 택한 것입니다. 인도에서 생산하는 케이 나인 역시 최종 조립만 한화 테크윈에서 제공한 기밀 키트를 사용할 뿐 열세 가지 주요 서브 시스템을 포함한 전체 부품의 오십 퍼센트가 인도산 부품으로 제작되어 장착되고 있습니다. 인도가 이렇게 자국 방산기술 육성에 공을 들이는 목적엔 국경 문제로 갈등이 심화되고 있는 중국뿐 아니라 오랜 주적 파키스탄도 있습니다. 현재 인도는 중국과 파키스탄 두 전선을 동시에 고려하는 전략을 취하고 있는데요. 파키스탄은 여전히 카슈미르 지역에서 군사적 위협을 가하고 있으며 최근엔 중국과 파키스탄이 한몸이 되어 인도를 압박하는 형국이 되고 있습니다. 이천구 년 파키스탄이 미국으로부터 엠 백구 에이 파이브를 도입하자 인도는 당황했고 부랴부랴 신규 자주포 구매를 검토하기 시작한 것인데요. 대한민국의 K 나인 자주포는 러시아산을 제치고 이천십칠 년 인도의회 승인을 받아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경쟁 제품과는 발사 속도와 정확성, 기동성 등 모든 면에서 케이 나인이 앞섰고 특히 사막에서의 험지 극복 테스트는 오직 케이 나인만 성공했다는 후문입니다. 여기에 최근 파키스탄은 중국으로부터 에스에이치 십오 자주포를 도입했는데 이 장비는 케이 나인에 비해 성능이 떨어지지만 저렴한 가격으로 대량 배치가 가능해 인도에 큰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때문에 인도는 케이 나인 추가 배치를 통해 파키스탄과의 질적 격차를 유지하고 중국과의 대결에서도 우위를 점하려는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물론 대한민국 방산이 인도 시장을 뚫는데 어려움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인도는 이천이십삼 이십사 회계연도 기준 방위 생산 가치는 백오십이억 달러로 자체 최고 기록을 갱신했는데요. 그러나 인도의 영토나 인구, 국제적 위상에 비하면 아직 저조한 수준이라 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시장의 규모와 성장 가능성을 보고 영국, 프랑스, 독일 등 전통적인 군사강국은 사활을 걸고 시장 진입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일례로 프랑스의 경우 이미 상당한 숫자의 라팔을 인도에 판매했으며 이를 이용해 인도 공군의 전투기를 프랑스제로 싹 갈아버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더구나 오랫동안 인도 방산을 지배하다시피 해온 러시아도 의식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앞서 여러 차례 말했듯 인도 국방에서 러시아가 차지하는 비중은 지대했으며 특히 육상군 전력은 거의 독점하다시피 했는데요. 최근엔 양상이 백팔십 도 바뀌었습니다. 과거 인도는 티 칠십이, 엠 원, 티 구십 에스 등 러시아산 무기를 라이선스한 경험이 있지만 이들은 개발에서 품질까지 문제가 많았고 때문에 현재는 러시아산 무기가 거의 배척당하는 분위기인데요. 이는 최근 인도와 러시아 간 무기 교역이 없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더구나 러시아의 경우 첨단 소재가 취약해 대부분의 소재를 수입하고 자체적인 생산 능력이 부족합니다. 그 중에서도 첨단의 끝판인 반도체는 정도가 더욱 심각한데요. 현재 러시아는 반도체의 팔십이 퍼센트를 수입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반면 자국에서 생산하는 반도체는 군용 장비 생산 십오 퍼센트, 상용 제품은 삼 퍼센트에 불과해 러시아는 반도체 분야에서 전혀 자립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마이크로칩은 백 퍼센트 수입에 의존하고 있어 대체 수단이 전혀 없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마이크로칩의 수입이 중단되면 러시아는 앞으로 제대로 된 군용 장비조차 생산하지 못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러시아는 아무런 대응책이 없습니다. 러시아의 글로벌 반도체 시장 점유율이 고작 영 점 팔 퍼센트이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한국이 이런 러시아를 대체해 인도의 새로운 혈맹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대한민국이 인도의 무기 수출 경쟁에서 크게 앞선 국가이기 때문인데요. 우선 한국산 무기 체계는 전면전을 항시 상정하고 있는 대한민국이 만든 무기답게 대규모의 군사력 운용에 특화되어 무기 대량 도입에 최적화된 체계입니다. 일례로 인도 역시 도입한 케이 나인은 성공적인 대량 생산 체계를 통해 우수한 성능과 적당한 가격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는 데 성공했습니다. 게다가 유지보수도 상당히 쉬운데요. 인도에서 한국 무기에 대한 신뢰도 역시 굉장히 높습니다. 가령 케이 나인의 일 차 도입 사업이 끝나가던 이천이십 년 말 인도군이 중국과 분쟁이 벌어진 고산 국경지대에 케이 나인을 투입하자 케이 나인의 사정권에 든 중국이 부대를 사정거리 밖으로 철수시켰다는 인도 현지 보도가 나왔는데요. 중국 부대가 정말로 케이 나인 때문에 철수한 것인지는 알 수 없으나 인도 측이 케이 나인의 고산지대 전개 능력에 크게 만족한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 다만 중국은 자국의 신형 자주포 공개 현장에서 언제나 케이 나인을 언급하는 것을 보면 중국군이 케이 나인을 항상 의식하고 있으며 껄끄러운 존재로 여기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인도가 케이 나인을 추가 도입함으로써 대한민국은 다시 한번 글로벌 방산 시장에서의 독점적 우위를 입증했는데요. 특히 인도가 케이 나인을 통해 성공적인 국방 전략을 구사한다면 이는 한국 방산 기술의 브랜드 가치를 더욱 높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